청라언덕, 사랑과 헌신이 깃든 곳. 대구의 청라언덕역이 있습니다. 그 동산동에 백 년 전 이 땅의 사랑과 헌신을 바친 선교사들의 발자취가 고스란히 남아있는 곳, 동산의료원 선교박물관입니다. 이곳의 옛 YUST 동역자들과 은혜로운 시간을 가졌습니다. 이 길을 걷다 보면 봄의 교향악이 울려 퍼지는 청라언덕 위에 백합 필적에 나는 흰나리꽃 향내 맡으며 너를 위해 노래, 노래 부른다. 청라언덕과 같은 내 맘에 백합 같은 내 동무야. 이라는 박태준 선생님의 노랫말이 적혀있는 동무생각 기념비가 있습니다. 그 앞에서 부르는 단체 합창은 우리를 젊은 시절로 돌려주는 듯 했습니다. 아름다운 선율처럼 이곳은 대구 근대의학과 교육의 시작을 알린 깊은 울림을 주는 곳입니다. 낭만과 역사가 만나는 특별한 장소, 삼일운동 계단 제일교회, 선교사 집 등을 구경하고 합심 기도를 하고 우리의 만남의 아쉬움을 뒤로하고 헤어져 돌아왔습니다. 백 년 전 선교와 아름다운 청라 언덕만 가슴 깊이 기억되는 감동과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들러서 그 청라 언덕에 감동과 은혜를 맛보시기를 추천합니다. 축복합니다.